집에서는 절약 꿀팁을 전수받을 수 있을까요? 집에 들어서니 심플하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데요.
음.
왠지 신혼부부의 풋풋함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올해 <laughs> 5월에 결혼한 신혼부부가 사는 집입니다.
와. 신혼부부셨구나.
그런데 새댁이라 그런지 손이 보통 큰 게 아닙니다. 오늘 구입한 목살을 전부 구워 고기볶음을 만든 별주부.
여보.
왔어?
<laughs> 나 왔어.
앉아.
뭐야?
밥 먹어야지.
아, 맞아.
금방 볶아 따뜻한 고기볶음을 덮밥으로 내어주는데요.
야, 엄청 푸짐한데요?
음.
맛있다, 그치?
아니 근데 이 많은 걸 지금 다 드시는 거예요?
음.
식비 절약 방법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보이질 않습니다.
푸짐하게 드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신혼부부답게 깨가 쏟아지네요. 식사를 끝낸 부부. 똑같은 모양의 반찬통을 각 잡아 세팅하고 밥과 고기볶음을 소분하는 모습.
오,
오.
아니, 도시락이라도 싸서 놀러 가는 걸까요?
도시락처럼?
그러게요.
그런데 소분한 용기를 냉동실에 넣어줍니다. 아니, 냉동실에도 똑같은 용기가 많은데요.
냉동실에.
이거는 밀프렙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이번 주에 이제 먹을 음식들을 미리 도시락으로 만들어두는 거예요.
이는 밀프렙, 즉 식사와 준비가 합쳐진 합성어라고 하는데요.
아.
음.
우리가 흔히 아는 밀키트와는 조금 다르다고요.
그러네요.
재료가 소분되어 조리를 해야 하는 밀키트와는 달리 밀프렙은 이미 조리가 끝나 간편하게 먹는 도시락의 개념인데요. 직접 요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외식이 줄어들고요. 건강과 맛, 편리성까지 갖춰 일상에 자리 잡게 된 밀프렙.
어.
남는 게 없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엔 밀프렙이 없으면 안 될 정도라는데요. SNS를 뜨겁게 달구는 밀프렙 인기. 너도 나도 밀프렙 챙기기 바쁘답니다.
아, 이게 핫하구나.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오랜 시간 활동해온 별주부. 밀프렙을 만든 지는 무려 9년 차라고요.
열심히 밀프렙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거든요.
예뻐서 기분도 좋아요.
댓글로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이 계셔가지고 하면서도 뿌듯합니다.
밀프렙 만들기 전수받으려는 팔로워들도 생겨날 정도라는데요.
제일 좋은 거는 식비가 한 거의 반 정도 줄었어요.
남편도 인정한 별주부의 식비 절약 능력.
궁금해요.
100원이라도 쓴 날엔 무조건 가계부를 정리한다는 별주부.
야, 꼼꼼하시네요.
이러니 식비 절약을 엄청나게 할 수밖에요.